솔직히 잘 가야 저거 개거품 아니냐? 등록. <laughs> 형 제가 돈 받고 형 미담기사 낼게. 뭐야 저 반 존댓말은? <laughs> 형 제가 돈 받고는 존댓말인데 형 미담기사 낼게는 반말인디? 뭐지? 어, 갑자기 말하다가 친해진 기분이에요. 어, 설레는 반존대. 링가드 빼자고? 링가드 진짜 못해 여러분. 아, 링가드 빼면 진짜 애들 못해. 래시포드를 여기다 써봐? 이거 아작난다. 링가드 내가 후보로 쓴다. 어. 한번 이렇게 해보자. 이탈리아의 무리뉴 가야. 그래서 인터밀란이 우승했잖아. 얘 뭐냐? 이제 포그바가 마법으로 그어버리는 건가? 래시포드. 어? <laughs> 뭐야, 잘하잖아 래시포드. 아, 이게 잘한다고 봐야 되나? 리버풀의 어느 키퍼한테 보던 모습인데. 야, 가야가 선뜻 못 올라오잖아 래시포드 있으니까. 아닌가? 래시포드를 안 올라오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링가드면은 자기가 할 마음으로 올라오는데. 가야. 나는 자자 막 서른다섯 살인 줄 알았는데 스물여덟 살밖에 안 됐더라. 뭐야? 린델로프랑 맥과이어는 아예 이 새끼들은 부상도 안 당하고 불만도 없고 무적인데 거의? 어, <laughs> 못하지도 않고 골도 웬만하면 안 먹히고 실수도 거의 없고. 링가드 지금 후보예요. 여론의 문매에 잠깐 내렸습니다. 나는 링가드 좋은데. 링가드 얼마나 잘하는데. 링가드 없이 못 살아. 줏대가 없는 게 아니라 나는 원래 줏대 있게 링가드를 좋아해왔잖아. 어. <laughs> 줏대가 있는 거지. 싸리형 사 대 욕구. 성욕, 식욕, 수면욕, 링가드 욕. <laughs> 과연? 아, 오! 오! 오우씨. 저 이번엔 실수 안 하네, 저 새끼. 맨유 왜 잘하냐고? 나잖아. 그러니까 리그컵 광탈은 대체 어떻게 했냐? 옵사로도 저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기분이 좋아. 어, 데파이 누웠다. 후반에 바꿔줘야겠다, 쟤는. 링가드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어. <laughs> 오케이, 가자. 가야 그걸로 까면 안 돼? 그래. 뭐야, 있지? 완비사카 크로스, 자자. 어? 누구냐? 가야. 가야. 이거 뭐 윙어니 너? 풀백인데 골을 잘 넣으니까 되게 신기해서 나는 알론소가 입에 붙었어. 그런 거 생각하면. 링가드 갑시다. 래시포드 빼고 링가드 넣었다고? 아 씨발. <laughs> 아니 데파이가 맞았는데 왜 래시포드. <laughs> 아 씨발.
아이씨, 어쩔 수 없다. 어. 어, 래시포드 진짜로 저는 왜 나가요 했겠네. 가자, 가야 가야 제발 슛 한 번 더 할까? 우리 두 골씩 넣어버리자. 우와, 진짜 넣었어. <laughs> 형님, 제 친구가 형 트위치 보다고 저랑 게임 안 하는데 친구야 게임 해줘 좀 말해주라. 안 되지. 어, 너도 일로 와서 같이 봐야죠. 무슨 소리야. 맥과이어, 메샬, 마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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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살. 어? <laughs> 링가드. 키퍼 안 막어? 설마 넣을 줄 알았겠습니까, 링가드가. 완비사카가 체력이 살짝 없으니까 달로트 잠깐 뺄게요. 형, 달로트 톱 어때? 안 돼. <laughs> 오늘 달로 생일이야? 오늘 사, 삼월 십팔일인데? 어, 그러네? 달로사 생일 축하해. 여러분도 생일 축하 한 개씩 해주세요. 축하해. 어. <laughs> 생일이면 할만해? 아, 진짜. 이 분 남았지만 세어봅시다. 어. 어? 어우, 아깝다. 음. 달로 헤딩. 아이고, 아깝다. 끝났나? 끝나겠다. 루키치. <laughs> 그린우드 헤딩하려고 하는 거 봐야겠어. 갑자기 풀백 시키니까 당황해가지고. 아, 이겼다. 사 대 영으로 이겼네. 자, 지금 전적을 한번 보러 갈게요. 씨발, 플리드드한테만 졌네 진짜. 의의가 없어가지고. <laughs> 선수단 스탯 좀 보자. 자, 가야가 오, <laughs> 가야가 공격 포인트 일 등인데 <laughs> 오 골 이 도움, <laughs> 래시포드 오 골 일 도움, 어, 포그바 사 골 일 도움, 데파이 사 골 삼 도움, 링가드 이 골 이 도움이야. 잘하고 있어. 어. 어이 가야, 왜 웃고 있는 거지? 신이 나기 때문이란다. <laughs> 병신들. 머리. 어. 프리킥. <laughs> 야, 이거 수 다섯 개가 피케이입니다. 예. 피케이로 득점 한번 가볼까? 조탑 퇴장. 얘네 이상한, 이상한 폼에 됐다. 어, 풀 윙백이 올라오라는 거거든요. 이런 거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완비사카 빼고 걔 넣을까? 음, 완비, 완비사카 빼고 달론 넣으면은 왼쪽 오른쪽에서 개 팰 것 같은데. 완비사카 빼고 달론 넣읍시다. 완비사카 지금 안 그래도 경고네. 맞지? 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난하야? 아이고, 난하. 어, 뭐야? <laughs> 교, 교체 카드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어. 오르는 거는 우리 내 맨유는 주가가 오르고, 어, 뭐야? 골대 앞에 버스 주차 다섯 경기 연속으로 무실점.
그린우드 한번 써보자. 어, 그린우드 한번 써볼게요. 가자. 원정 경기니까 또 기대합니다. 이 새끼들. 대실베스트리. 더운가 덴가 단가 딘가 던가 단가. 요렌테. 요렌테 정말 가야 요렌테 너무 잘 데리고 왔어. 데파이까지. 링가드 뭐해? 아이고. 안 쓰는 애들은 아예 안 써? 거의 다 쓰고 있지 않아? 안 쓰는 애들 누구 있지? 마타, 마타 안 쓰는 것 같고, 페레이라는 쓰고 싶은데 다른 애들이 너무 강하고, 센터백들은 괜히 바꿨다가 지랄할 것 같아서 못 바꾸겠고, 리그렌트는 안 써요. 리그렌트 금지어 수준이야. 리그렌트 밑 보였냐고요? 어, 못 보였어. 어. <laughs> 그린우드? 그린우드? 그린우드 뭔가 실속이 없다. 뭔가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실속은 못하고 있는 마샬이 더 실속 있는 것 같아. 그린우드 근본론? 그린우드 이쁜 여자친구 있어. 이미 근본 끝났어요. 창의성을 보여라. 아, 이거 아무리 원정이라도 골 못 넣는 거 에반데. 오, 어? 아니 린델로프 미친 새끼 봐라? <laughs> 아니 봐봐. <laughs> 그러니까 창, 창의롭긴 했다. 어, 생각지도 못한 슛이긴 했어요. 어, 창의성은 확실했네. 자, 린가드 꺼져 개새끼. 린린 라인이야. <laughs> 데파이도 예전 그 모습이 없어요. 브루노도 그 모습이 없고. 가야는? 이 새끼 확실히 부상당했네 이 친구도. 어, 강한 요구 한 번 더. <clears throat> 완비사카. 포그바. 가야. 아이 미안해 가야야 욕했어. <laughs> 내한테 나 잘못 짰어. 내가 미안해. 와, 가야가 지금 득점 왕이에요 우리 팀. 부상당했어도 골 넣네. 그래 무승부라도 챙겨가자. 원정이잖아. 음, 그리고 씨발 우리 두 골인데 가야랑 린델로프. 아우 저 가야 뒤지겠다. 뒤지 안돼 안돼. <laughs> 가야 뒤지겠다. 린델로프 골 잘 박으니까 톱에 박아? 잘 박긴 하더라. <laughs> 어, 마샬. 마샬 잘한다. 오? 아이 씨. 어, 막았고. 그린우드. 야, 그린우드 왜 이렇게 잘하지? 옵사네. 데헤아가 지금 언급은 계속 안 하지만 제일 든든해요 사실. <laughs> 완비사카가 태클 원툴이지만 크로스도 잘 날려가지고. 어, 모바일은 너무 쉽대요. 너무. 아, 좆됐다. 아, 루크쇼도 비슷하게 돌아오네. 브랜든 윌리엄스 못 보겠는데. 싸거슨 부패 발음 논란. 아, 이러면 안 돼요. 린델로프 자책골. <laughs> 개새끼. 고퀄이네. <laughs> 그래도 이번에 내가 두 골 넣었네. 솔직히 싸거슨 개거품인 것 같지 않냐? 언리리버블. 입금 완료.